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스포르팅 맨시티 축구와 관련하여서 스포르팅은 도르트문트를 한 조에서 탈락을 시켰고 맨시티는 파리 생제르맹을 2위로 밀어내고 올라왔습니다. 스포르팅은 독일의 강호인 도르트문트를 유로파로 밀어내고 난 뒤에 2위를 차지를 하였고 포르투갈 리그 지난 시즌 우승팀이자 이번 시즌에 있어서 포르투와 우승을 다투는 강팀으로서 위용을 충분히 보여줬습니다. 파울리뉴와 사라비아 등 해결을 할 수 있는 최전방의 공격진이 있기도 하고 누네스와 팔리냐가 중원을 지원할 수 있기도 합니다. 페달이 버티는 수비진에 있어서는 코아테스가 중심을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맨시티는 최근 18경기에서 16승을 올리는 엄청난 페이스를 보이고 있는 곳입니다. 워낙 두터운 depth를 보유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겨울 이적 시장에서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음에도 계속해서 승리를 추구하는 중입니다. 주말 리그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을 한 스털링이 상대방의 수비를 돌파로 뚫어내고 있고 마레즈도 그릴리슈의 부진을 씻어내고 있는 중입니다. 이 경기에 있어서 우측 윙백인 카일 워커가 출전을 할 수 없긴 하지만 칸셀루가 그 자리를 대체할 수 있습니다. 스포르팅, 맨시티 이 두 곳에 있어서 맨시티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는데 포르투갈의 강팀인 스포르팅도 도르트문트를 잡고 올라온 기세가 좋고 홈에 이점이 있지만 대진운이 좋지 않습니다. 예선에서 2연패를 안기게 되었던 아약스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맨시티 상대로는 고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누네스와 우가르테의 중원으로는 로드리와 데브라이너의 맨시티 중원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지난 주말 리그 경기에 있어서는 라이벌 포르투와 혈전에서 3명이 퇴장을 당하는 등 위험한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많기 때문에 개인기에 좋은 맨시티 윙어들을 견제를 하다가 카드를 받을 가능성도 충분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스포르팅 리그에서는 2위로 승승승승무 최근 5번의 경기에서 연속으로 지지 않고 있는 곳입니다. 챔스에서의 3승 3패로 도르트문트와 승자승 원칙까지 따지고 난 후에 극적으로 16강에 진출을 하였습니다. 10년 전에 맨시티를 격파를 한 적이 있긴 하지만 지금의 맨시티는 그때의 팀보다 훨씬 더 강력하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홈이긴 하지만 패배에 대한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전력이 안정이 된 상태의 팀을 상대로 하여서는 고전을 하는 성향이 크기도 하며 조별리그의 아약스와 같은 조가 된 곳인데 홈에서의 경기에서 1대5 대패를 당하게 되면서 조별리그 시작을 호지 않게 시작을 한 바가 있습니다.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하여서 3대1 승리를 거두게 되었는데 수비에서 강한 팀을 상대로 하여서는 공격적으로 매우 고전함을 알 수 있습니다. 스포르팅 맨시티 축구 아약스와의 경기를 복귀를 해보게 된다면 점유율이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소유권을 잃은 횟수는 26대 18로 더 많았음을 알 수 있기도 합니다. 압박과 조직력이 강한 팀을 상대로 하여서 소유권을 잃고 난 후에 역불 맞는 경우가 많기도 합니다. 조별리그에서 베식타스 홈 경기를 제외를 하고는 모두 실점을 기록을 했다는 점에 있어서 이번에도 실점에 대한 가능성이 높기도 합니다. 홈에서의 경기에서 다득점을 성공을 한 경기가 있긴 하였는데 베식타스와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한 것이기도 하였고 상대방의 레드카드 이슈가 있었다는 데에 있어서 큰 신뢰를 하기 어렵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파울리뉴의 성적이 좋기도 하고 사라비아의 컨디션도 매우 좋기도 합니다. 다만 상대방의 왼쪽 공백이 있을 상황에 있어서 곤칼베스의 이탈은 치명적이기도 하며 한 골 정도가 한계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결장자는 곤칼베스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맨시티 리그에서는 1위로 승무승승승 10년 만에 만나게 되는 상대팀으로 10년 전에는 유로파리그에서 만나서 패배를 하였는데 그 사이에 있어서 양팀의 격차에 있어서는 많이 벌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스포르팅 맨시티 6경기를 연속으로 하여서 원정에서 패배가 없는 상황이기도 하며 이 경기에 있어서도 승리를 가져와서 2차전을 유리하게 가져올 것이 유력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곳은 최전방 고민을 클 것인데 제수스 그릴리쉬가 이탈을 한 것이 확실해버린 상황에서 언론에서는 베르나르두 실바가 제로톱의 형태로 포진을 할 것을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측면의 마레즈 스털링의 발끝에서 뭔가 터져나올 가능성이 있기도 하며 과르디올라 감독님도 스털링이 매우 중요한 자원이라고 언급을 한 것으로 보아서 양 측면에서의 선수들을 극대화를 하는 전술이 유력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브뤼헤전을 제외를 하게 되면 원정 두 경기에서 1득점에 그친 것으로 보아서 많은 득점을 기대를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챔스에서의 실점률이 매우 부담스러운 수준을 가지고 있고 조별리그에서 전 경기 실점을 하면서 6경기에서 10실점을 기록을 하였고 라이프치히전 워커의 퇴장으로 인해서 오른쪽을 칸셀루가 맡을 것이 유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마땅한 왼쪽에서의 수비수가 없는 상황에 있어서 칸셀루를 오른쪽으로 기용을 하게 되면 왼쪽 빌드업이 막막해질 것이 유력하기도 하며 오른쪽만 가지고도 득점에 있어서는 성공을 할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원활한 빌드업에 있어서는 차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라포르트가 땜빵을 맡을 것이 유력해 보이기도 하며 조별리그의 페이스를 감안해보게 된다면 1실점 정도 허용은 이상한 일도 아닐 듯 싶습니다. 스포르팅 맨시티 축구 잘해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